네, 가역 반응과 동적 평형 교과서 백사십삼 쪽부터 백사십칠 쪽입니다. 어, 사 단원이고요. 어, 예전에는 화학 이에 있었습니다. 네, 현재 화학 일으로 내려오는 상태인데요. 가역 반응과 동적 평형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먼저 여러분은 가역 반응과 비가역 반응을 구별하셔야 되는데 비는 아니다는 소리예요. 가역은 가, 가능하다, 역, 역반응. 즉 가역이라는 건 정반응과 역반응이 존재하는 거고요. 비가역 반응은 어, 역반응이 존재하지 않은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정반응과 무슨 반응도 구별을 하셔야 돼요? 역반응을 구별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화살표가 있는데 화살표 왼쪽에서 오른쪽, 우리가 익히 아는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우리가 많이 보던 이런 화살표 하나짜리가 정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는 반응을 역반응이라고 합니다. 다시 화살표의 화학 반응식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반응을 정반응, 왼쪽으로 진행되는 반응을 역반응인데 이렇게 두 가지가 다 있는 정반응과 역반응이 다 있는 반응을 무슨 반응? 가역 반응. 그 다음에 역반응이 존재하지 않고 정반응만 있는 이 반응을 비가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역 반응과 역반응 반응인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가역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눈에 띄는 건 비가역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가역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비가역 반응은 대표적인 게 어, 연소 반응, 불태우는 거. 이제 메테인이 불타면 재만 남잖아요. 그 재를 가지고 다시 역반응을 시킬 수 없잖아. 다시 원래대로 만들 수 없잖아. 이런 연소 반응이라든지 중학교 때 배웠던 앙금이 생성돼 버리는 반응, 기체가 발생돼서 날아가 버리는 반응, 또는 강산과 강염기의 중화 반응 등이 대표적인 비가역 반응입니다. 즉 여러분이 이제 화살표가 두 개짜리인지 한 개짜리인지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가역 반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동적 평형 상태입니다. 같을 동, 아니, 움직일 동, 정, 정체되는 거. 움직임이 정체돼서 평형 상태에 있다는 거. 즉 마치 움직이지 않는 상태예요. 즉 에스컬레이터로 이 층으로 다섯 명 올라가는데 아래층으로 다섯 명 올라갔어요. 그러면 결국 움직임의 차이, 개수의 변화는 없잖아요. 맞아요? 일 층에 열 명 있고 이 층에 열 명 있는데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다섯 명이 내려오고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다섯 명이 올라갔어요. 올라간 인원수가 똑같다 보니까 위에, 위아래에 있는 사람 수의 변화는 없죠. 그래서 마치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상태를 우리가 동적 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무슨 반응에서? 가역 반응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정반응 속도와 왼쪽으로 진행되는 역반응 속도가 같은 상태, 즉 변화가 없는 상태를 동적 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볼게요. 요거 우리 이거 가역 반응이죠. 기, 액체가 수, 물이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가 다시 물이 되는 거. 그래서 이걸 무슨 용기에서 볼 거예요? 우리는 밀폐 용기에서 볼 거예요. 자, 왜 밀폐 용기에서 보냐면, 자, 뚜껑이 열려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래 물 놔두면 어떻게 해요? 다 날아가 버리죠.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즉 뚜껑이 열려 있으면 증발을 하는 속도보다 다시 돌아오는 응축, 기체가 액체로 되는 응축 속도보다 액체에서 기체로 되는 증발 속도가 월등히 빨라요.
증발 속도가 응축 속도에 비해서 월등히 빠르니까 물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뚜껑이 닫혀 있으면 어느 순간부터는 처음에는 물론 증발 속도가 빠르지만 점점 증발과 응축의 속도가 증발 속도와 응축의 속도가 어떻게 되나? 같아지면서 더 이상 물의 높이가 변하지 않는 일정한 상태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무슨 상태라 한다? 동적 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자, 여기 그림 볼까요? 처음에는 뚜껑을 막 닫았을 땐 증발하는 개수가 세 개인데 응축되는 개수는 하나예요. 즉 증발 속도가 응축 속도보다 빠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증발이 세 개 되는 동안 응축이 두 개 돼요. 점점 비슷해지죠? 이번에는 증발하고 세 개, 응축 세 개 똑같다는 거예요. 즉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가 동일해지는 동적 평형 상태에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적 평형 상태는 증발 속도와 아니 정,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물도 있고 수증기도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즉 반응물과 생성물 어떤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함께 존재하고 있으며 물질의 양, 더 이상 증발, 증발도 일어나고 응축도 일어나지만 그 양의 개수가 어떻게 된다? 같다. 물질의 양이 일정해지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아래층에도 열 명, 위층에도 열 명인데 위로 다섯 명, 아래로 다섯 명이 내려오면 위아래 열 명이랑 사람 수는 똑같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프로 한번 보면 초, 초기 단계에는 응축 속도가 점점점, 아, 증발 속도는 일정의 온도에 따라서 증발 속도가 일정한데 점점점 무슨 속도가 증가하면서 응축 속도가 증가하면서 증발과 응축이 같아지는 무슨 평형 상태가 온다? 동적 평형 상태가 된다. 여기 그림에 보면 증발은 그대로 세 개씩 일정해졌는데 응축이 한 개, 두 개, 세 개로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증발은 왜 같냐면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증발은 온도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즉 증기 압력이라 해서 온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면 증발 속도는 같습니다. 네.